다리교입니다. 나무의 줄기, 나뭇가지, 뿌리를 그려서 나무를 나타냅니다. 건물의 아래층 부분입니다. 위층입니다. 입구입니다. 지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높은 건물을 나타냅니다. 꼭대기에 깃발 같은 것이 달려있는 모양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발 모양으로 변형된 문자도 있었고, 머리, 팔, 몸통, 다리를 그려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문자에는 사람이 그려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위에 깃발이 달려 있거나 사람이 올라가 있는 모양에서 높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배가 지나다닐 수 있도록 나무로 높이 만들어 놓은 건축물이라는 의미에서 다리를 나타내는 다리 교자가 되었다고 봅니다.